정말 이공이공 오랜만에 접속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트로피가 이천칠백육십까지 떨어졌었어? 내가 어디까지 했었지? 이번에 뭘 주지? 건물의 책? 이번에 무료 상품이 건물의 책이었어? 근데 내 건물의 책이 있는 것 같다. 건물의 책 하나 있네요. 일단 거래상은 오 일 이상 지금 남았기 때문에 요건 조금 이따 생각을 하고 이벤트를 좀 볼게요. 건물 파괴 이벤트. 일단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이제 곧 끝나가네. 산타의 선물. 그리고 십이월 시즌 시작. 뭐 할 수 있는 이벤트가 몇 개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선물이 있는데 메리 크리스마스. 이것도 이제 아까 여섯 시간 남은 거 그거 끝나면 이것도 끝나나? 어, 오늘은 이 도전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요. 어, 이거 틀인데? 그리고 십 홀? 음, 클랜성이 뭐지? 근데 뭐 클랜성 별로 볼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킹케인 워든 그냥 다 넣어버리고 슈퍼 엘브로 벽 한번 열어놓고, 그 다음 아이스 골렘, 그리고 슈퍼 광부 하나씩만 넣어주고, 여기서 킹 스킬, 그리고 드릴, 아이스 골렘에 드릴 넣어주면서 슈퍼 광부 다 넣어주고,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될 것 같은데? 자, 힐 마법 한번 넣어주고요. 퀸하고 지금 따로 놀고 있긴 놀고 있는데 뭐 퀸 스킬 쓰면서 이렇게 진행하고, 다시 한번 힐 마법에 분노 한번 넣어주고, 그리고 워든 스킬 다시 한번 얼려주면서 힐 마법, 독마법까지, 그리고 분노 한번 더 넣어주고 투스킬 한번 올려주고. 어, 이건 그냥 무난한데요? <laughs> 뭐 별다른 설계가 필요 없네. 그 다음 두 번째 클랜성이 뭐지? 어? 클랜성이 안 나오네? 그럼 램라이더 하나 넣으면서 퀸, 그리고 램라이더 한 세 개 정도 넣어주고 독타 끊어주고요. 자, 그리고 딕이 있으니까 로얄 챔피언도 같이 넣어주고, 다음 램라이더 이쪽으로, 마법이 없다는 게 좀 그런데. 자, 고블린들 어그로 좀 끌어주고. 로얄 챔피언 스킬 빠지는데 그냥 될 것 같은데? 일단 퀸 스킬 남아있죠? 아, 요, 요거 고블린 안 넣었다. 뭐 그래도 맵라이더가 워낙 세다 보니까 여기 고블린 넣어주면서 어그로 좀 끌어주고. <laughs> 뭐지? 이거 너무 쉬운데? 자, 이번에 세 번째 지진 넣으면서 산타. 어, 이것도 정리되죠? 호그 한 개씩 넣으면서 독마법 타워부터 먼저 정리해주고, 그리고 슈퍼엘프, 킹, 퀸, 워든. 야, 한 개씩만 넣어도 되네? 여기? 계속 이렇게 밀면서 진행을 하는데, 자이 넣어주면서 로얄 챔피언 자이 넣어주고 바바랑 아처, 그리고 또 자이 넣어주면서 헤드헌터. 아, 이거 너무 빨리 넣었나? 그 다음 호그 다 들어갑니다. 아, 여기 저걸 안 잡아주고 진행을 했네. 자, 킹 스킬 쓰면서 워든 스킬. 자, 힐 마법, 그리고 독마법. 아, 버티면서 갈 수 있나? 자, 모놀리스 한번 올려주고. 뭐 진짜 완전 대충 들어갔거든요, 공격을. 자, 법사. 이래도 모놀리스만 잡으면 공략 될 것 같은데. 자, 슈퍼엘프. 모놀리스 잡았죠? 뭐야 이거. 생각보다 엄청나게 쉽네요. 자, 이제 네 번째인데 이건 또 뭐야? 아, 이거는 이번 이벤트는 그냥 다 거저주는 이벤트네. 투석기 정리해라고 지금 육 번개 일진 주네. 여기 딱 요 중앙 지진 넣으면서 번개. 어, 이러면 다 정리되죠. 그 다음 퀸 넣어주고.
그냥 퀸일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. 자, 퀸일. 자, 그리고 램라이더 하나만 넣어서 여기도 하나 넣어서 이 램라이더가 벽을 열어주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그냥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. 킹하고 워든만으로 정리 안 되나? 자, 램라이더 하나, 그리고 킹, 워든, 그리고 여기 독마법, 램라이더 하나 더 넣고 킹 스킬, 그리고 워든 스킬. 자, 이러면은 퀸도 잡아지죠? 그리고 그냥 고블린. 여기서 퀸 스킬. 네, 뭐 이거는 이렇게 넘기면 되겠네. 아, 세 시 쪽에 또 내전이 있어? 벌써 마지막이야? 퀸을 혹시 모르니까 세 시 쪽 어, 요렇게 넣어주고 그냥 퀸을, 퀸을 끝까지 살려주고요. 좀만 기다립니다. 분노 한번 넣어주면서 버텨주고, 그리고 예때 한 개 넣어줄까요? 그리고 마야 아프니까 대형속도 한번 올려주면서 요렇게 아이스 골렘 넣어주고, 워든의 예띠에 볼러에 여기서 분노 타이밍 좀 노렸다가 네, 이쯤에 분노 한번 넣어주고, 그 다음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, 자, 힐 마법도 한번 넣어주면서 여기서 워든 스킬, 그리고 투석기 한번 올려주면서 램라이더랑 로얄 챔피언, 그리고 투석기 워든 다 같이 올려주고 한 번 더 올려주고요. 마지막으로 올려주고, 지금 퀸일이 살아있어서 솔직히 로얄 챔피언 죽어도 상관은 없거든요.
로얄 챔피언 스킬. 네. 자, 퀸 스킬. 자, 이렇게 전부 다 이벤트 종료하면은 뭐가 나오냐? 이게 뭐지? 뭐 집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요? 자, 이거 하나씩 전부 다 먹고. 장애물 삽은 그냥 보석 오십 개 획득. 뭐 하나 생겼다. 아, 크리스마스 썰매. 장애물 하나밖에 안 주는데? 나머지는 뭐지? 클랜 캐피탈 쪽인가? 이게 뭐야? <laughs> 어, 내 집이 생겼어? 아, 클랜 캐피탈 쪽에 생기는 그건갑다. 꾸미기가 있구나. 와, 여기서 선택하는 거였어? 네, 뭐 이렇게 선택을 하면서 꾸밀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적용. 이걸로 선택. 지면도 선택할 수 있고, 이게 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은데, 이게 장식은? 아, 이거 왜 생겼지? <laughs> 와, 캐피탈이라는 것 자체가 클랜 마을이기 때문에 이렇게 클랜 마을에 제 집을 하나 주는 것 같아요. 그걸 또 꾸미는 건데 어이가 없네. 이렇게 적용들 다 하면은 제 집이 이렇게 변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뭐부터 해야 되지?